내가 바람풍 해도 너네는 바람풍을 해라. 그 얘기는 뭐냐면 풍수를 하려면 제대로 해라. 아니면 뭐가 된다? 분수가 된다. 거기다가 반풍수 되면 집안 홀딱 망한다. 그러니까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반풍수가 집안 망친다. 그러면 풍수가 왜 중요하냐 이거야. 우리 운명을 좌우하는 게 뭐뭐 있어요? 그렇지. 자, 하나 사주. 또 부모. 로또? <laughs> 로또? 에? 그러면은 자, 사주는 뭘로 봐요? 자, 사주는 뭐야? 생년월일이지. 그럼 생년월일이 뭐야? 시간, 내가 시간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그럼 시간이 우리 운명을 좌우해요, 안 해요? 하지. 그래서 사주팔자 보잖아. 그러면은 시간만 좌우할까? 그치. 공간을 끄집어내려고 했는데 뭐 로또가 나오고 막 부모가 나오고. 시간이 있으면 공간이 있을 거 아니야. 시간의 속성은 계속 흐르죠. 흐르면서 뭐를 지배해? 운을 지배해. 이 운이 뭐야? 운은 가만히 있어요? 움직여요? 움직여요. 움직이게 하는 주체가 뭐야? 움직이게 하는 주체. 그 우주 변화를 시키는 핵심, 한자. 아, 기야, 기. 그럼 공간에는 기가 좌우할까, 안 할까? 공간을 좌우하는 기가 공기야. 공기 무지하게 중요하죠? 공기 보여, 안 보여? 시간이 흐르는 거 보여, 안 보여? 자, 전기. 전기에도 기가 쓰죠. 그런데 보이지는 않지만 영향력은 무지하게 강하지. 그러면 기가 뭐냐고? 기운? 자, 기운이 세다. 기운이 팔팔하다. 보면 느껴져, 안 느껴져? 기에는 뭐뭐가 있어요? 천기, 지기, 사이에 인기. 그래서 인기가 좋다고 그러잖아. 인기가 사람 사이에 통하는 기운이에요. 그러면 인기가 좋은 사람들은 그 사람한테 좋은 기운이 퍼져나가지. 그럼 천기는 뭐고 지기는 뭘까? 천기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거지. 그럼 하늘은 시간을 좌우해, 공간을 좌우해? 천간은 뭐를 좌우해요? 시간을 좌우하지.
지기는 뭘 좌우해? 공간. 그 시간과 공간이 우리들의 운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그런데 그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가 뭐다? 기다. 기에는 천기, 지기가 있는데 우리는 그 사이에서 천기와 지기를 전부 누리며 산다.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잖아요. 그래서 이 인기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가 잘 소통이 돼야 돼. 기가 소통 안 되면 죽음이야. 그러면 자, 기가 소통된다는 얘기는 뭐야? 기가 소통된다. 기는 흘러야 된다. 그러니까 기가 정체되면 안 된다. 기가 정체돼서 막히는 게 기절이야, 기절. 그러면은 기는 소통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소통을 시켜? 안 보이는데? 사주에는 시간만 있어? 아니면 공간도 있어요? 사주에 공간 있어요, 없어요? 월지. 그래서 사주에서는 월지가 공간이에요. 그래서 월지가 중요한 거야. 월지가 태어난 환경이야. 그러면 자, 이 사주에 부족한 기운, 예를 들어서 사주 상담하다가 사주 공부하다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개운법을 알려달라고 그래요. 개운. 개운법 또는 비방법을 알려달라고 그래. 그럼 뭐로 해야 돼? 풍수로 하는 거야. 풍수로 뭐를 바꿔? 공간에 흐르는 길을 바꿔주는 거야. 공간에 흐르는 길을 어떻게 바꿔요? 소통이 되도록. 자, 소통이 되도록 바꿔준다는 얘기는 뭐야? 기가 정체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길을 뚫어줘라야. 그러면 어디가 막혔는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기가 정체되는 거는 지저분한 거야. 막 책상, 방구석 이런 거 막 지저분한 거 기가 정체돼. 그러니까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풍수의 필수예요. 풍수의 핵심이야. 가장 중요한 데가 어디야? 집에서 가장 중요한 데? 현관, 현관. 현관이 뭐냐면 기가 들어오는 출입문이야. 그래서 여기를 기구라고 그래요. 기구. 사람으로 말하면 입이야. 입이 더러우면 어떻게 돼? 완전 위생 불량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풍수의 핵심은 뭐다? 일단 깨끗하게 하라. 깨끗하게 해서 기를 소통시켜주는 게 풍수의 핵심이에요. 자, 그럼 사람에도 때가 끼지. 몸에 끼는 때는 다 보여. 마음에 끼는 때는? 마음에 끼는 때가 뭐예요? 마음의 때는 결국에 보면 욕심이야. 그래서 종교에서 추구하는 게 뭐예요? 마음의 때를 벗겨내는 거야. 특히 불교. 근데 그게 쉬워, 안 쉬워? 무지하게 어렵지. 터줘라. 뭐를 터줘라? 사람들 사이에도 소통이 돼야 되겠죠? 어떻게?
그것이 인터넷이야. 사람들 사이에 터놓고 네트워크 형성하는 게 인터넷이에요. 그러면 기가 정체되면 발생하는 현상들. 자, 이 중요한 기가 정체되면 발생되는 현상. 자, 풍수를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기를 소통시켜주는 거. 기가 정체되면 뭐가? 그치. 그게 뭐야? 질병이야. 그러니까 질병 없이 어떻게 건강을 유지시켜주기 위한 개운법, 처방법이 풍수다. 기가 소통시켜야 하는 거, 기는 뭐뭐가 있어요? 기에는 음이 있고 양이 있죠. 그리고 또 오행이 있지. 전부 다 음양 오행 이론 적용하는 거야. 목화토금수. 그러면 음양이 왜 중요해? 음양. 이게 뭐야? 십자가죠? 그러면 여기에 음이야 양이야? 응? 음이지? <laughs> 이건 양이지? 자, 그 음과 양이 합쳐서 뭐가 됐어요? 이게 무슨 자야? 열십자잖아. 10. 이 10이 뭐야? 완벽한, 이게 완성체예요. 십자가가 완성체야. 그 음과 양이 결합해서 완성체를 이루는 거야. 그래서 10이 완벽수예요. 그러면 지지에서 10번째 오는 글자가 뭐예요? 유금이야. 그래서 유금이 완벽을 추구하는 거야. 그래서 뭐해? 잘난 척도 많이 하고 자존심도 세고. 그럼 여기 하늘이고 땅이지. 천지 합일. 자, 하늘과 땅이 있어요. 주역에서는 이거를 하늘을 건이라고 그래. 땅을 곤이라고 그래. 그러면 하늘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다? 건지대시야. 건지대시. 하늘은 큰 시작을 안다. 만든다는 얘기야. Make. 하늘은 시작을 한다. 그러면서 이 하늘은 뭐냐면 양기야. 그 양이 하는 역할은 뭐다? 시작을 한다. 곤은 만물을 이루는 거야. 그래서 곤작성물이라고 그래요. 곤작성물. 그러니까 마무리를 한다, 이가. 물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재물은 어디에서 쌓여요? 하늘에서 쌓여요? 땅에서 쌓여요? 여기서 이 물은 재물이라는 뜻도 돼. 우리가 먹는 모든 만물, 그것이 땅에서 나온다. 그래서 이 기자 있잖아요. 여기 무슨 자가 들어있어? 쌀미자 들어있지. 쌀미자가 들어있는 이유? 먹어야 생기지. 먹어야. 그럼 여기 쌀만 먹어야 돼? 이제 주역에서는 이 건, 양기가 가장 센 거를 뭐로 봤냐면 용으로 봤어요. 용.
땅은 뭐로 봤냐면 소로 봤어, 소. 소인데 암소. 이거를 이게 암소 빈자예요. 지옥에서 나오는 용에는 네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뭐다? 하나는 잠용이다. 아직까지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한 용, 숨어있는 용. 이때는 나대면 안 돼. 더 배워야 돼. 애숭이야, 애숭이. 잠용은 무룡하래요. 잠용은 무룡하라. 쓰지 말아야. 그러니까 인재 등용을 시키지 마라. 자, 그 다음에 물속에 있던 용이 이제 막 세상 밖으로 나왔어. 그걸 현용이라고 그래요. 현용은 어디에 있다? 밭에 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막 사회에 진출했어요. 세상에 나왔어. 그러면 이 사람이 경륜이 있을까 없을까? 경륜이 없으니까 누구한테 가야 돼? 대인한테 가야 돼, 대인한테. 그러니까 멘토를 찾아가라. 그래서 청소년 시절에는 멘토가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막 사회에 진출했잖아. 이제 막 성공하는 거야. 성공해서 날아가는 게 비룡이야. 비룡 어디냐면 하늘에 있어요. 인생의 하이라이트, 최전성기. 근데 이때 너무 나대잖아. 그러면 안 돼. 너무 높이 올라가가지고 하늘 꼭대기 올라갔다. 그럼 항룡이 돼요. 그럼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항룡유회라 그래. 너무 높이 올라갔더니 떨어질 일만 남았네. 항룡유회, 후회를 한다. 그래서 양의 기운은 이런 뜻이 있지만, 그럼 음은 뭐냐 이거야. 음은 암소로 봤다겠잖아. 암소. 이 암소를 보들정자를 썼어요. 빈마지정 해가지고 암소 하면은 굉장히 순진하고 순박하죠. 느긋하고 희생정신이 강하고 땅의 특성이 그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땅의 특성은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난다. 정직하다. 이걸 직방대라 그래요. 정직하고 반듯하고 대범하고 포용력 있다. 그게 땅의 특성이 직방대예요. 그래서 이제 풍수는 특히 이 지기를 어떻게 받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런데 이 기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움직여야지, 그지? 기는 유통이 돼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모든 기는 뭐에 변해. 그게 여기에요. 그래서 기는 모든 우주 근본의 요소이면서 변화를 주도한다. 풍수는 그러니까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공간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한지, 또 공간 그 자체에서 어떠한 작용을 하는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배치를 보는 것이 풍수의 핵심이다. 시간의 흐름을 굉장히 중요시한다. 왜? 모든 건 변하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한 번 명당은 영원한 명당이 아니다. 명당도 바뀔 수 있다. 뭐에 따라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2025년이잖아요. 그럼 2025년이라는 시간은 어디쯤 와 있는지, 그리고 2025년이 지배하는 공간은 어딘지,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풍수에서. 2025년 을사년은 그러면 이놈이 2025년에 와서 무슨 작용을 하는지 그거 봐야 돼. 풍수는 총 9개의 운이 있어. 그러면서 한 개의 운당 20년씩을 지배를 해요. 사주에서는 운이 10년이잖아. 대운이. 풍수에서는 대운이 20년이야. 1운에서 9운까지 있어. 1, 2, 3, 4, 5, 6, 7, 8, 9. 이거를 3개의 운씩 끊어요. 그래서 1, 2, 3운을 상원이라고 그래. 4, 5, 6을 중원, 7, 8, 9를 하원이라고 그래요. 2025년은 2024년부터 2043년까지는 구운이야. 2024년에서 2043년까지 20년이죠. 그러면 구운이 언제부터 시작됐어? 작년에. 그래서 갑진년부터 시작됐어요. 그래서 모든 운은 어디서부터 출발해? 갑목부터 출발해. 여기가 갑자야. 여기가 갑신이고, 여기가 갑진이야. 그러면은 여기 20년, 20년, 20년이니까 60년 끝났죠. 그럼 여기 또 있겠지? 그럼 갑자로 또 가겠지? 갑자, 갑신, 갑진. 그래서 갑진년에 태어난 사람들은 3운, 6운, 9운을 시작하는 해에 태어난 거야. 이 개념이 무지무지 중요해요. 자, 이 운 따라서 우주가 운행을 해. 그럼 이게 시간이잖아. 이 시간이 지배하는 공간이 있어요. 풍수의 운이 이 순서대로 흘러가요. 여기가 북쪽이야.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서쪽이에요. 지금 구운이라고 했잖아. 구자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어디? 남쪽에. 그래서 구운 20년 동안은 남쪽이 가장 중요해. 그러면서 이 구는 화를 뜻해요. 그래서 구운은 화의 운이야. 다시 말해서 화재하고 굉장히 밀접하다. 요즘에 건물 화재 많이 나죠. 그리고 전쟁. 그럼 남쪽이 중요하다는 얘기는 뭐냐? 남쪽에 뭐가 있어야 돼? 산. 남쪽에 산이 있는 지역이 풍수에 가장 좋은 운을 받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있잖아요. 그 운의 가장 대표적인 산업이 뭐냐? AI, AI.
이제 AI 모르면 뒤처집니다. 이제는 이거를 놓치면 안 돼. 구운에 뒤지는 거야. 구가 전기, 전자라는 뜻도 있어. 전기, 전자, 우주, 항공, 빅테크, 스마트 시티, 스마트 금융. 이게 구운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바이오, 생명공학. 또 구는 또 뭐를 뜻하냐면 장수를 뜻해. 그러니까 건강하고 직결돼요. 건강하고 직결되는 게 뭐야? 헬스케어. 이러한 트렌드를 따라가야 된다고. 풍수에서 물이 곧 재물이에요. 왜 물이 재물이냐 이거야. 아까 기 얘기했잖아. 기? 그 기가 물을 타고 흘러요. 좋은 터에서 살면 좋은 거 두 가지. 하나는 건강, 또 하나는 재물. 그래서 풍수를 배우는 가장 중요한 목표는 건강과 재물을 어떻게 유지하고 지킬 것이냐 이거야.